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아이비케이에스 제십육 호 스팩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공시가 됐습니다. 네. 어, 배정은 기관 투자자, 일반 투자자, 네, 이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배정을 했고요. 우리 사주는 당연히 직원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없고요. 스팩이니까 당연히 없고요. 네. 어, 배정을 보면은, 네, 균등 오십삼 퍼센트, 비례 사십육 퍼센트. 최근에는 균등 비례 딱 오십 퍼센트씩 배정을 했는데, 네, 이거는 완전 균등이라 그러죠. 네, 어, 진짜 공평하게, 어, 균등은 다 일곱 주씩 싸우지 말라고, 네, 줬나 보죠. 보면은 비례 배정 한 주를 더 추가로 받기 위해서 삼백 주 정도 신청을 해야지 그때부터 한 주씩 배정이 됐고요. 어, 배정 결과 최종 발생하는 잔여 주식은, 네, 사만 청약 단위 청약자에게 무작위로 추첨해서 배정을 했다. 일단 뭐 많이 넣은 사람들한테 좀 더 배정을 했다. 네. 어, 의무 보유 확약 기간별 배정 현황이죠. 기관 투자자. 네, 그런데 미확약이 다 백 퍼센트입니다. 네, 밑에 내용을 보면은 금번 공모에서는 의무 보유 확약을 진행하지 않았다. 별 의미가 없죠. 사실 금액도 적고. 네. 어, 상장은 구월 삼일이고요. 뭐 기사를 통해서 예전에 알려드렸지만, 네, 뭐 심리조사라든지 뭐 스팩이 이상 급등 현상에 대해서 심리조사 같은 걸 의뢰를 했다. 그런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중요하죠. 네, 구월 삼일 날, 어, 잘 간다 그러면은, 네, 어, 나머지 구월 달에 공모하는 스팩들이 좀 많으니까 같이 잘 갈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데, 이때 잘 못 가면은 그 다음 스팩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겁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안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